제목은 바이바이 만보 32카칸트4월 비기너 레벨 태그 업고 리 스타트 없어요. 오른발부터 걷고 걷고 만보 스텝 빼빼뺑 만보 사이드 만보 투게더 만보 투게더 한번더 만보 투게더 사이드 만보 투게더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크로스맘보 왼발 크로스맘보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오른발 크로스맘보 왼발 크로스맘보 하면서 4분의 1 아웃방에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에요. 처음부터 카운트로 1,2,3,4 5,6,7,8 1,2,3,4 5 and 6, 7 and 8, 1 and 2 and 3 n 4 and 5 and 6, 7 and 8, 1 n 2 and 3 n 4 n 5 and 6, 7 and 8. 12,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n 2, 3 and 4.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앤 에이트 원앤투앤 스리 앤포앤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앤에이원앤투앤 스리 앤포앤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앤에이